자, 등비급수 마지막 문제인데 어, 도형을 통해서 등비급수 활용 문제인데 넓이를 구하는 문제인데요. 자, 이런 종류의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다. 너무 쉬워서요.
오.
오케이. 이거보다 더, 더, 더 어렵게 나오죠. 우리 그 앞에 있는 주말반에다 같은 경우에는 그 뭐죠? 등비수열 이번에 준비하면서 했던 기억나죠? 길이비 구하고 넓이 구하는 거예요. 네. 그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. 이번에 나왔었고, 맞죠? 학교 시험에 나오는 바람에 준비를 했었는데요. 자, 곱하기 이 하는 거. 맞아요.
아.
됐죠? 네. 어, 닮은 비를 이용해서 구해나가는 과정이죠. 네. 어, 넓이의 합을 구하는 건데, 보세요. 너무 좀 쉬운, 쉬운 유형이라서 안, 뭐, 안 나옵니다. 자, 이 안에 뭐가 있다?
네모.
그렇습니다. 네모, 네모 있습니다. 자, 네모 있어요?
어.
아, 네, 알겠어요. 고마워요. 네, 좋죠. 네모.
다시.
맞는 말이죠? 네.
왠지 너무 귀엽게.
자, 이렇게 됐잖아, 맞지?
네.
저 네모를 다 더할 건데요. 정사각형 넓이 합을 구할 건데, 삼각형이 지금 뭐다? 이 대 일이라는 거죠?
네.
맞아요. 이게 다 닮음이잖아요.
음.
전부 다 닮음이죠?
네.
얘 다 닮음이고, 맞죠?
아.
그럼 길이비만 구하시면 돼요. 자, 첫 번째 정사각형은 이거 제일 큰 삼각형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두 번째 정사각형은 이렇게 요 안에 지금 들어가 있으니까 얘 길이만 구하면 그 닮은 비를 구할 수 있거든요.
음.
이렇게. 자, 어, 볼게요. 여기를 만약에 x라고 두면 이것도 당연히 x겠지?
네.
네.
오케이. 어, 이게 이분의 일 엑스 되겠네? 싫, 싫다. 이게 x면 얘는 뭐다? 이 엑스겠죠? 맞아?
네.
네.
왜냐면 이게 두 배 관계니까 일 대 이니까
네.
이 엑스잖아, 맞지?
네.
그러면 결국 얼마야? 삼 엑스가 얼마다? 일이죠.
아.
그럼 x는 얼마죠?
삼분의
삼분의 일이죠.
삼분의 일.
자, 얘가 삼분의 일이면 얘 당연히 얼마지? 삼분의 이겠죠.
삼분의 이.
자, 이게 삼분의 이라는 거죠.
음.
그렇죠? 네, 됐어. 끝. 다 했다는 겁니다. 그러면 끝났다. 보세요. 뭘 하는지, 어떻게 하는 건지. 자, 첫 번째 삼각형의 높이가 일이고, 두 번째 삼각형의 높이가 얼마다? 삼분의 이죠.
삼분의 이.
어, 닮은 비는 길이비거든요. 자, 길이비가 뭐라고요? 길이비는 닮은 비입니다.
네.
닮은 비가 뭐다? 닮은 비는 일 대, 그렇죠.
삼분의 이.
삼분의 이겠죠.
네.
돼요?
네.
오케이. 그럼 이거에 뭐라고요?
열.
넓이 비는 일 대 그렇죠.
제곱.
구분의 사겠죠. 맞아요?
네.
오케이. 그럼 이게 바로 뭐라고요? 공비인 거죠.
음.
됐어요? 오케이. 그럼 일 빼기 구분의 사분의 첫째 항은 누구야?
일.
아니죠. 다시. 이게 처, 처음이잖아. 정사각형들 다 더해가는 거니까. 처음은 얼마다?
분의 이.
그렇죠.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해야 되니까 구분의 사가 될 거고, 분모 분자에 구를 곱하면 얼마다?
분의 사. 어.
오분의 사가 정답이죠.
아.
이렇게 하시는 거죠. 알겠어요? 자, 이렇게. 네. 닮은 비 구하고 제곱해서 넓이 비가 공비가 될 거고, 제곱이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 거죠. 알겠어? 네, 이게 저희 마지막입니다.
예.
정리.